네, 골드스타 커피 삼 년 전에 바리스타 호이를 만났던 카페인데 장소가 이전을 했어요. 원래 있었던 장소가 아니까 뭐 전혀 다른 식당이 들어와 있고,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로 옮긴 거예요. 다리 건너로 옮겼거든요. 말하자면 약간 시골 쪽에 있다가 번화가 쪽으로 나온 셈이거든요. 약간 뭐랄까 남포동 외곽 정도? 남포동 약간 외곽이니까 보수동 정도로 온 거예요. 그래 보아하니까 비어집, 음식집 옆에 이제 귀퉁이에다가 이렇게 gold star coffee roastery, 커피랩, specialty 커피, 에스씨에이 quality 돼 있네요. 여전히 에스씨에이 quality 커피를 한다는 걸 강조하고 있고, 지금 오니까 문이 닫혀 있습니다. 영업시간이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인데 네 시 사십칠 분이다. 그래서 여기는 내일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저기 보이는 파란 색깔 머신, 저기 보이는 머신이 삼 년 전에 봤던 머신이랑 똑같은 머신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같은 사장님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우연의 일치가 없죠. 이름도 똑같고 머신도 똑같다 이럴 수 없으니까 같은 집일 가능성은 굉장히 높고, 바리스타 호의가 있을지 없을지는 몰라요. 그때 당시 때 제가 호의는 만났지만 사장님은 못 만났거든요. 일단 내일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이제 골드스타 커피를 가볼 겁니다. 너무 더워요. 사실 낮 시간대는 밖에 돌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밖에 돌아다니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골드스타 커피가 네 시까지밖에 안 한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 지금 가지 않으면 안 돼요. 더워 죽겠지만 나가보도록 하죠. 어, 됐어. 여긴가? 여기네요. 음, 여전히 있는, 아, 조금 안타깝지만은 직원들이 바뀐 것 같아요. 오, 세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세트 이칠공 더블유 미니 졸리 같고, 옆에는 여전히 이것저것 다양한 게 있는데 피오렌자또 그라인더를 쓰고 있고, 머신, 아, 좀 아쉽네. 있을 줄 알았는데 한번 볼까요? 시그니처 커피 special 골드스타, 어, 이오피아 시다모랑 루안다. 이거는 베트남 핀이고요. 브이식스티, French press, American press, AeroPress, 사이폰, 클레버, 이게 전부 다, 다 가능하네요. What is this?
Coffee and milk.
Milk. 한번 먹어볼까? 뭐 하나는 먹어보고 그러면 brewing도 하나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 오케이. 그 브이식스티 이디오피아 Misty, 저게 시그니처 같습니다. 연유 같은 걸 쓰는데 베트남 스타일 커피일까요? 약간 보기에는 저기 남자친구가 시그니처 메뉴 같은 거, 여기 있는 여자분이 이제 어려운 brewing이라든지 사이펀 이런 것들을 담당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 보이죠? 원두를 새로 뜯었습니다. 오, 세테를 사용할 건가 본데요. Leveling tool도 사용하시고, 추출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 원두량은 여기도 역시나 십오 그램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호주 스타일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전원이 꺼져 있는 것 같고 봉구루 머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십오 초, 이십 초. 아, 저 로부스타라는 그라인더를 사용하네요.
몰라요.
아, flavor 확인. 네. 그렇군요. 이디오피아인데 향이 아주 강력하지 않습니다. Fragrance 확인을 시켜주고요. 이건 대만에서 하나 봤던 풍경들인데 확실히 조금 전문적으로 하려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하리오 유리 dripper이기 때문에 rinsing도 rinsing이지만 예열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사실 하리오 같은 경우는 워낙 유속이 빨라가지고 저렇게 rinsing을 해주면 오히려 유속이 조금 줄어들기 때문에 rinsing이 좀 중요할 수도 있어요. 하리오에서는. 물론 추출하는 방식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은. 어, 신기한 거는 에스프레소를 전부 다 넣지 않네요. 에스프레소를 전부 다 넣지 않았어. 근데 중요한 거는 저울을 쓰지 않았어. 잔이 오버돼서 전부 넣지 않았던 것일까? 의도한 것일까?
잔이 오버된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지. 하하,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 Wow, 아이스 라떼 같은 느낌입니다. 약간 돌체 라떼 느낌이지. 연유 들어가고. 물줄기는 좀 가는 물줄기로 뜸들이기를 잡았고요. 뜸들이기는 삼십이 그램, 그러니까 삼십 그램 맞추려고 했던 것 같고 십오 그램 했으니까 두 배로 뜸들이기를 한 거죠. 십오 그램 원두에 삼십 그램 뜸들이기. 가는 물줄기로 뜸들이기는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이게 외국이니까 사실 이런 식으로 내가 중계를 할 수가 있지. 한국에서 이렇게 중계를 하면 떨려가지고 어떻게 하겠어. 그지? 역시나 약간 침지 비율이 높은, 근데 이게 뭐 이렇게 호주 스타일의 overpour라고 하기에는 물량이 조금 애매합니다. 약간 뭐랄까 물줄기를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아주 굵은 물줄기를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섬세합니다. 물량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침지되는 높이가 일정 부분 이상 나오지 않게끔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궁금하네. 또 이분의 커피는 어떨지. 맛있으면 또 따라 해봐야 되겠죠, 저런 거를. 백구십 그램을 부어줬고요. 흔들어 줍니다.
네.
Yes, thank you. 오, 되게 달달한 에티오피아 냄새가 납니다. 얼음을, 동그란 얼음을 주는 것 같아요. 이거를 칠링을 하면 어떻게 될까? 지금 최대한 식혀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얼음이 닿는 순간 얼음이 녹으면서 빠르게 뭐랄까 연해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식혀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 거죠. 저렇게 하면 아로마가 빨리 빠져나갑니다. 근데 다행스러운 건 아까 원두 자체의 fragrance가 이미 가스가 좀 빠져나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막 차이가 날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 오로지 향으로 느껴진 아로마 말고 맛으로 미각에 집중을 하는 그런 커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물론 커피는 향과 맛으로 먹는 거지만 향이 좀 부족해도 미각적으로 뛰어난 커피도 굉장히 뛰어난 커피거든요. 얼음을 넣었는데 저라면 칠링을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냉동실에 있는 얼음을 썼기 때문에 잘 안 녹을 거예요. 일명 돌얼음이죠. 우리나라 이제 제빙기에서 나오는 얼음이랑 좀 다릅니다, 저게. 아, 우유는 달란밀크를 쓰네요. 비쌀 텐데.
좋은 우유를 쓰고 있습니다. 시음을 하시겠죠? 뺏어 먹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시음이라고 하죠. 마음에 들어서 주는 건지 아니면 이제 시음을 하고 주면 뭔가 신뢰도를 쌓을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시음을 하는 건지 알 수 없지만은. Thank you. 궁금하니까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하긴 저분들은 우리가 내가 커피 유튜버인 줄도 모를 거 아니야. 그냥 관광객, 뭐 여행 유튜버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음, 음, 역시나 밸런스를 무지하게 잘 잡습니다. 딱 말했던 것처럼 아로마는 거의 안 느껴져요. 근데 먹고 나서 올라오는 애프터는 생각보다 오래가고, 오, 달달하고 연할 것 같지만 전혀 연하지 않고, 와, 원샷 할 수 있을 것 같은 커피인데 연하지 않은데 굉장히 부드러워. 이렇게 뭐랄까 좀 가스가 빠져나간 오래된 원두 같은데 추출은 여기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사십삼 팩토리보다. 아, 섞어서. 오케이 오케이. 아, 밑에 이게 연유가 깔려있기 때문에 연유를 섞어줘야 됩니다. 아, 근데 일단 드립은 진짜 괜찮았어. 밸런스가 너무 좋았어. 아, 사실 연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전혀 연하지 않고 잘 넘어가고 돌체 라떼 맞는 것 같아요. 생크림 안 들어가고 그 거품을 내서 우유 질감을 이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부드럽습니다. 너무 달지도 않고 잘해요. 어디 공카페 이런 데 가지 말고 여기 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여기 놓고 같이 먹자. 아, 행복합니다. 커피 아주 맛있어. You know he?
Um, yeah, um, another place. Yeah, in Da Nang.
Another place.
Yeah, near here.
아, oh, near here. 음, 루 커피.
He working here. Yeah.
어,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몇 시까지? 어, 열 시 종료에는 늦게까지 하네. 아, 유튜브.
Ah, yeah, yeah,
아, 또 한 명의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It's me.
yeah, <laughs>
<laughs> 예. Good balance and sweet.
yeah.
Long app.
Thank you.
어, 그 그러면 우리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도 일단 원두 선물을 주고 갑시다.
<laughs>
우리가 네 개를 가져왔거든요. 근데 이 친구도 너무 커피를 잘하기 때문에 원두 선물 하나. 리치는 호이한테 가야 되겠지. 가방 한번 주세요. What's your name?
Me?
Yes.
Uh, Tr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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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mp.
점? 덤, 덤, 덤.
Yeah, yeah, yeah.
Okay? 덤. How many years this job?
Nine or ten years.
Nine or ten.
Yeah.
Oh. How old are you?
U S.
어, guess.
Yeah.
추측해보라고?
추측해보라고.
twenty-five? 아니다, 아니다. 십 년 했으면, 구 년 했으면, 그러면은 twenty-nine?
Thirty-nine, thirty.
<laughs>
Do you look younger?
어, you, 어, younger.
Yeah. <laughs>
Yeah. I will give you some gift. 뭘 한번 줘볼까? 어, 좋은 게 있습니다.
뭔데요?
아, 아리차가 있거든. You know Ethiopia 아리차? 아브라함커피.
Um, yeah, cat. Yeah, right. I know.
오케이, I roast.
I know that.
아리차?
Yeah.
아, 오케이. I will give you.
Yeah. Thank you.
그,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ah.
I will try.
아, yes. Right. 혹시 try now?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능하대요. 이 하리오 스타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의 뉘앙스가 나올지. 그냥 온전하게 한번 맡겨봅시다.
있어요?
분명 여기입니다. 뛰어난 맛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아브라함 커피가. 그래가지고 저 친구가 딱 먹자마자 me me 음, 내 커피지만 <laughs> really good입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잘해, 잘해줄 것 같아요. 아로마가 이렇게 빡 폭발적으로 나오면서 딱 먹고 아니 이 커피는 그런 어, 그런 결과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신기한 거는요, 저 지금 사용하고 계신 게 미분 컨테이너입니다. 그래서 안에 보면 망사가 있거든. 그래서 미분을 좀 걸러내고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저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분의 추출의 비밀일 수도 있고, 왜냐하면 가는 분쇄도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하리오 추출 overpour 하면은 벽면에다가 미분이 싹 다 달라붙어 가지고 물이 잘 안 빠지거든요. 근데 미분 컨테이너를 써가지고 미분을 애초에 걸러버리고 물이 잘 빠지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brewing보다도 더 가는 분쇄도를 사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바디감을 끌어내면서도 물이 잘 빠지도록. 보면은 사십삼 팩토리에 비해서 빠지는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밑에 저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줄줄줄줄줄 빠지고 있죠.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저렇게 되는 이유가 미분 컨테이너를 썼기 때문에 좀 더 가늘게 해서 바디감 위주로 뽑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Clean cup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죠. 난 내가 볼 때는 이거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브이식스티 레시피를 하나 만들어 본다면 이런 레시피도 상당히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미분 컨테이너와 함께 하리오 레시피를 만들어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흔들어주고, 그러니까 지금 필터 표면을 보면은 지금 미분이 거의 없죠. 저렇게 흔들면 미분 옆에 다 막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지금 깨끗하단 말이지. 거의 물이 잘 빠진다는 거예요. 후반부에도 유속이 느려지지가 않아요. 후반부에는 유속이 느려지기 마련인데 하리오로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커피 추출하는 모습을, 그러니까 처음 보는 바리스타가 하는 걸 봐도 아, 저분이 아, 왜 저렇게 하는지 알겠다 라는 게 보여야 되거든요. 진짜 잘하시는 분이라면. 근데 놀라운 거는 제가 베트남 와가지고 이렇게 추출하는 모습들 보면은 와, 저 아이디어 좋은데? 아, 저 사람 저러려고 저거 하는 거야? 막 이런 게 되게 많아. 이 나라 사람들은 하는 모습을 보면은 느껴져요. 역시 약간 굉장히 단맛에 집중이 돼 있을 것 같습니다. 부드럽고 달달하고, 내가 볶은 정도 뉘앙스는 아니긴 한데 원래 나는 이렇게 빵 터지는 걸 좋아하는데 기대가 돼요. 오, thank you. Hot으로 주시네요. 따뜻하게 먼저 일단. 뭐지? 맛있어요. 맛있네. 추출을 잘해요. Very good. 진짜 잘해. 예상하지 못했던 맛이 납니다. 내가 예상하기로는 톤 다운이 되면서 약간 이렇게 단맛 위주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먹자마자 내가 예상치 못했던 아로마가 빵 하고 터져 나옵니다. Floral한 향들이 굉장히 빠르게. 음, very good, very good.
It's good. Yeah, <laughs> thank you.
오, you 잘해요. Good job. 추출을 잘하네. 바리스타가 잘하니까 전혀 내가 예상치 못했던 맛이 나오네요. 와, 처음 본 원두로 이렇게 깔끔하고 내가 진짜 장담하는데 와, 너무 잘하는데? 밸런스, 바디감, 단맛, 뭐 애프터 완벽합니다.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아, 너무 충격적이다. 진짜 너무 잘한다. 궁금하지? 빨리 먹어봐. 이거 아로마 있을 이거 한 잔 가지고 아이스까지 만들어버리는 이런 내공. 아이스도 진짜 좋네요.
다음에 올 때는 저 원두들을 한 백 그램씩 소분을 해가지고 여러 개 갖고 와야 되겠다. 바리스타한테 맡겨보면 전혀 다른 커피가 되니까. 아, 너무너무 행복하다.
곡물류 단맛이 너무 좋아요.
음. 아무튼 아주 큰 성과였고, 일단 뭐 아직 베트남 일정이 좀 남았기 때문에 또 이제 호의도 한번 만나러 가보고, 또 제가 계획했던 건 이런 것도 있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 때나 들어가서 <laughs> 베트남 커피가 진짜 아무 때나 다 맛있는지 확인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했고, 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쫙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를 한번 부탁을 드릴까요? What's your name? 틴.
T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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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틴. 아, 틴, 땀.
Yeah. Yeah.
오케이. 카메라, 그, say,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Bye. <laughs> Thank you, thank you.
Yeah.
Very good, very good. 구, 독, 조, 조, 아, 요.
도, 조, 아, 요, 구독, 좋아요.
구독 is subscribe.
Yeah.
좋아요 is like.
Like, like, 아,
오케이. 구독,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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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s, yes.
<laughs> Yeah.
Good, good, good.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